언니들 이거 충격이다. 자, 우리 요거 디땡에 까나주 스타일 한번 볼게요. 요거 까나주. 근데 너무 가볍고 어깨 차분하고 예쁘다. 어.
소매 라인이 딱 여유가 있어요, 언니들. 뻣뻣하게 나오지, 좁게 나오지가 않아서.
언니들 이거 충격이다. 사이즈 오부터 팔십팔까지 있대. 와, 대박 대박.
까지 있대요, 얘도. 대박이다. 그리고 아까 언니들 스커트가 주름이 아랫배를 잘 정리를 잘해주네요. 그래서 라인 되게 예뻐요. 날씬해 보이고 스커트.
그리고 옷이 너무 가볍고 어, 스티치 다 되어 있는 이 누빔 자체도 너무너무 예뻐요.
이 스티치 좀 보세요. 와, 이게 누빔이 까나주. 그 까나주 패턴 있잖아요. 그대로 살려.
이 누빔 패턴 자체가 디땡의 까나주 패턴.
어쩐지. 그래서 까나주라고.
너무 예쁘다. 가볍고 이거 칼라 베이지 미쳤나.
그리고 입었을 때 그냥 하나만 톡 걸쳤는데도 불구하고 등부터 몸이 굉장히 포근해졌어.
언니들 지금부터 해서 고급지게 다 걸치시고 다니면 되는 거. 심으로
세 장 다 가지고 십만 원.
언니들 삼삼한 가격에 갑니다. 언니들 삼만 삼천 원.
대박이다.
언니들 그냥 조끼처럼 입어도 되고 간단한 언니들 그냥 걸치시면 되는 요거 뒷땡에 까나주 패턴 들어간 요 아이 언니들 삼만 삼천 원.
너무 예뻐, 실물이. 대박이에요.